안녕하십니까. 비전경영연구소의 이재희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나의 가치를 높여주는 성과관리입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성과에 대한 정의하고 성과를 결정짓는 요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람직한 성과가 갖춰져야 될 조건, 마지막으로 성과관리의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제 성과, 성과 그러는데 성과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을 갖다 가장 잘 해냈을 때의 모습이 뭐죠? 여러분들이 이제 성과가 뭐냐 이거죠, 그죠? 자, 우리는 어쨌든 성과에 대한 정의가 명확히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내린 성과에 대한 정의는 업무 활동의 바람직한 결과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의 구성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업무 활동이라는 건 뭐냐면은 업무의 결과뿐만 아니라 그 과정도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요하다는 얘기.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 과정 자체도, 그죠? 두 번째 이제 바람직해야 된단 말이죠. 그죠? 업무 결과가 바람직해야 됩니다. 과정도 바람직해야 돼요. 이 얘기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성과라는 거는 가치지향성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가치지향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사회 공헌이라든지 기업 윤리, 규범 이런 데 어느 정도 맥락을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성과가 좋아도 사회의 일반적 통념상에 위배되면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얘기는 합목적성입니다. 합목적성이란 건 뭐냐면은 개인의 성과는 팀의 성과, 팀의 성과는 그 상위 조직의 성과하고 정렬이 돼야 됩니다. 맥락을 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 팀이나 부서, 조직을, 조직에 해를 끼치면은 그건 바람직한 성과가 아니지요. 합목적성입니다. 또 하나, 또 조직의 전략이라든지 방, 방침 이런 거하고 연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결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성과겠죠. 그죠? 결국은 기업의 생존, 또 조직의 생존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경영관리 활동의 결과, 즉 business result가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성과를 다시 한번 정의를 드리자면은 업무 활동의 바람직한 결과이다라고 이렇게 개념 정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성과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느냐? 역시 세 가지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하나는 목표의 명확성입니다. 그 다음에 명확성뿐만 아니라 균형된 목표이 됩니다. 균형이 자리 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역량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 역량이라는 거는 뭔가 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뿐만 아니라 일을 할 수 있는 의욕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즉 역량이라는 거는 능력과 의욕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당연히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일을 해내고야 말겠다는 신념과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또 하나 성과를 결정짓는 요소는 환경적인 요소입니다. 뭐 거시적인 환경을 제외하고라도 조직에서 있는 미시적 환경 요소도 많이 좌우하죠. 얼마나 많은 경영 자원이 있느냐, 자원이 얼마나 물적 인적 자원이 지원되느냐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일을 추진하는 과정 중에서 점검, 팔로우 시스템이 있느냐의 여부, 그 다음에 성과에 따른 보상이 좀 공정하게 이루어지느냐 여부, 이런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즉 성과는 목표, 역량, 그리고 뭐요? 네, 환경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람직한 성, 어, 성과가 갖춰져야 될 요건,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균형이라고 했습니다. 균형의 의미는 뭐냐면은 과정과 결과 간의 균형을 맞춰라. 또 단기와 중장기 목표 간의 균형을 맞춰라라는 얘기고, 또 하나는 재무 목표와 비재무 목표 간의 균형을 맞춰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의 이면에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다, 즉 균형이 맞춰져 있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옛날의 기업 활동의 결과는 주로 결과 목표만 가지고 평가를 했다는 얘기예요. 옛날에, 옛날에 경영관리 활동의 결과는 주로 단기 목표에 초점이 맞춰졌다는 얘기입니다. 옛날의 경영관리 활동의 그 목표는 주로 재무 목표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좀 한쪽에 편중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영관리의 병리 현상이 나타났으니 그러지 말고 균형을 맞춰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균형을 맞춘다는 게 무슨 의미냐? 일반적으로 경영학에서는 네 개의 관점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관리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네, 네 개의 관점 뭐냐면 첫 번째는 재무 관점입니다. Financial perspective라 그러죠. 그죠? 주로 매출이라든지 이익을 통해서 주주의 각, 가치를 극대화하는 어, 부분이죠. 그죠? 매출액 목표, 뭐 이익률의 목표, 뭐 이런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고객 관점입니다. Customer perspective에서 음, 우리 내 외부 고객과 그 다음에 여러 이해관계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만족을 갖다가 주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고객 만족, 고객 감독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또 하나는 내부 프로세스 관점입니다. 이거는 하는 일을 좀 효율적으로 하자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정책이라든지 제도라든지 규정이라든지 시스템이라든지 업무 개선을 갖다가 이루자랍니다. 이런 부분 당연히 관리해야 되겠죠. 또 하나는 조직의 문화를 갖다가 좀 역동적으로 만들고 좀 성과주의로 좀 만들고 또 하고자 하는 의욕이 어, 나도록 만들고 또 개인의 역량도 개발하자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관리하자는 얘기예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학습과 성장 관점이라고 합니다. 즉 목표가 균형돼 있다는 의미는 목표를 단일 자원으로 가져가지 말고 재무성과, 고객과 관련된 성과, 내부 효율성 프로세스와 관련된 성과, 그리고 조직과 개인의 미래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학습과 성장 관점의 지표들을 다 관리하자는 얘기입니다. 이 네 개의 목표를 어, 균형되게 관리하는 것이 전체 성과를 어, 높이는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죠? 그게 이제 어, 밸런스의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업무를 수행하는 개인으로서 성과를 하기 위해서 질문하고 답변해야 될 내용이 뭐냐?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내 일은 뭐냐? 그리고 조직 내에서 나의 역할과 책임, 즉 알엔알은 뭐냐를 갖다가 명확히 하는 거죠. 그죠? 두 번째는 뭐냐면 내 성과를 평가, 측정하고 평가하는 구체적인 지표들을 뭘로 가져갈 거냐. 요거에 대한 어, 고민이 필요한 거죠. 그죠? 첫 번째 어떻게 보겠습니다. 나의 일과 알엔알과 그래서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이 일에 대한 목적을 갖다가 명확히 고민해 보는 것도 제가 보기엔 되게 필요합니다. 일이라는 거 우리 인생에서 되게 중요해요. 그죠?
일단 돈을 벌어서 자식 교육시켜야 되고 집이라도 한 켠 마련을 해야 되고, 그죠? 그다음에 어쨌든 남한테 어, 아쉬운 소리 안 하면서 살 수 있게끔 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되게 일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즉 일이라는 거는 자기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또 가치 있게 하는 활동입니다. 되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일을 단순히 하는 게 아니라 왜 하는가에 대해서 가끔 역시 명확히 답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이라는 게 뭉뚱그려서 하지만 거기에는 많은 역할과 책임이 따릅니다. 그죠? 좀 세분화해 보면은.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 일에, 일을 구성하는 역할하고 책임이 뭔가를 갖다 한번 쭉 명확히 분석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걸 다 통해 가지고선 내 일을 한마디로 딱 정의하면 뭔가. 그래서 그것도 한번 어, 간단한 문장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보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한꺼번에는 안 됩니다. 계속 생각하고 써보고 마음에 들 때까지 문장을 가다듬고 하다 보면은 아, 일을 내가 왜 하는지, 그 다음에 내 일을 한마디로 정하면 이거다. 그 다음에 이 일을 구성하는 역할과 책임은 뭐다라는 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작업도 제가 보기에는 필요합니다. 두 번째, 그러면은 내가 정말 바람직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좀 균형된 목표를 가져가야 되는데, 첫 번째 이거죠. 나 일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재무 이익을 실현할 거냐. 매출 목표, 이익 목표 가져가야 되겠죠. 이거 재무 관점이었었다고 그러죠. 그죠? 그 다음에 내 고객이 누구냐. 내부 고객, 외부 고객이 누구고, 그 사람들, 즉 고객들은 나한테 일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 무엇을 원하느냐, 어떤 가치를 제공하길 원하느냐, 뭐 이런 거 고객의 니즈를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죠? 세 번째는 내 일을 지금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겠죠. 이게 내부 프로세스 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일을 더 잘 해내야 돼요. 그죠? 내 가치를 꾸준히 올려가야 됩니다. 이게 학습과 성장 관점의 지표죠. 그죠? 그래서 내 직무 능력 또 의욕을 개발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한 네 가지 정도의 관점에서 고민을 해보고 거기서 중요하고 어, 중요한 사항부터 내가 이제 우선순위 결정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럼 뭘 할 거냐? 그러한 목표를 달성해서 뭘 해야 될 것이냐? 이거에 대한 명확한 자기인식이 필요합니다. 누구나 다 생각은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생각만 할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명확한 답을 끊임없이 탐색하고 명확화함으로 해서 다시는 그런 고민 안 하는 게, 그죠? 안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차와 방법. 일반적으로 업무 절차는 plan, do, see. 그래서 이걸 매니지먼트 사이클이라고 하는데 성과 관리 사이클도 동일합니다. 플랜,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Do, 실행을 해야 됩니다. See, 뒤돌아보는 거니까 점검하고 피드백하는 내용이죠. 성과 관리의 피드백에서 어, 플랜이라는 건 뭐냐면 스마트한 균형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이게 스마트라는 거는 목표가 가져, 어, 갖춰야 될 다섯 가지 요건이죠. S는 specific의 약자입니다. Specific은 목표 항목이 있어야 되죠. 그죠? 구체적인 달성 목표 항목이 있어야 됩니다. M은 measurable입니다. 또는 metric이죠. 수치, 계량화되어야 됩니다. 즉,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는 수치 자료, 즉 계량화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A는 attainable 또는 available이라고 합니다. 실현 가능해야 되겠죠. 그죠? 현재의 자원을 토대로 해서 어느 정도 실현 가능한 목표가 수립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R은 relevant 약자입니다. relevant라는 것은 관계가 있는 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역시 상위 목표 또 다른 부문과 또는 전략과 연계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합목적성이라고 일단 아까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마지막으로 T는 time bound 얘기입니다. 시간 제한적. 다시 말씀드려서 목표 달성 시간, 그 다음에 엔딩 타임뿐만 아니라 마감 시간뿐만 아니라 중간 중간 중간에 분기별 목표, 즉 중간 목표도 역시 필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에스엠티는 필수 요건입니다. 즉 Specific, Measurable, Time Bound는 기본적으로 반드시 갖춰줘야 될 요건입니다. 그래서 이천 몇 년도에는 전년 대비 매출 이익률을 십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신장한다라고 했으니까 타임이 있죠. 그죠? 이천 몇 년도까지 라는 게 있고 specific, 즉 목표 항목, 매출 이익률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measurable, 이거는 그 수준이죠. 목표의 수준. 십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신장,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이와 같이 에스엠티는 기본적으로 목표가 갖춰져야 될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에이알은 이러한 설정된 목표가 타당하냐를 결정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A는 attainable이죠. 그죠? 목표 간의 우선순위가 있고 지나치게 많지 않느냐라는 관점. 대개 두세 개 정도로 가져갑니다. 그죠? 좀 많게는 뭐 다섯 가지 정도까지 가져가는데 일반적으로는 세 개 정도가 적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목표 달성에 필요한 자원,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쓰리엠이라 합니다. 그죠? 머니, 자본이죠. 맨, 인적 자원, material, 물적 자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도 요, 요즘은 이제 중요한 자원으로 돼 있습니다. 돼 있어요. 이런 걸 이제 가지고 있냐 이 얘기죠. 또 하나는 목표 달성에 필요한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뭐 이걸 이제 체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R은 relevant의 약자입니다. Relevant. Relevant라는 거는 회사의 상위 부문 목표, 다른 팀의 목표하고 서로 상충하지 않느냐, 그 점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끝으로 다른 팀에서 비슷한 과제를 갖다가 수행하고 있지 않은지 이것도 살펴봐야 됩니다. 사실은 현실에서는 이런 상충 현상들 많이 발생하고 있지요. 어쨌든 플랜 단계에서 필요한 거는, 필요한 거는 스마트한 균형 목표의 설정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두 단계에서는 일단은 효과성입니다. 효과성. 가치 있는 일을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결국은 업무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겠죠. 그죠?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왜 하느냐 한번 질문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일은 할 필요 없어요. 중요하지 않은 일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관행대로 해오던 일을 갖다 습관적으로 할 게 아니라 왜 하느냐를 갖다가 질문을 한 다음에 필요 없는 일은 제거를 해야 되겠죠. 당연하죠. 그죠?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에 우선순위를 정해서 거기에 집중하는 게 보다 효과적이겠죠. 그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시간 일지를 한번 작성해 보는 게 좋습니다. 뭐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시간 일지를 갖다가 작성을 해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중요하고 긴급한 일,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그 다음에 중요하지 않지만 어, 긴급한 일, 그 다음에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을 한번 쭉 자기가 어, 한 일을 갖다가 이렇게 분류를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소요한 시간하고 프로테이지, 퍼센테이지를 내가지고 한번 객관적으로 내 업무 수행 활동을 갖다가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의외로 불필요한 일, 내 시간 보내는 경우 많습니다. 많아요. 어, 노동 생산성 낮다고 얘기하는 게 아마 이러한 분석 결과를 통해서 증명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석 결과를 토대로 해서, 토대로 해서 한번 질문해 보는 거예요. 내가 중요한 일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하고 시간을 쓰고 있느냐. 뭐 그 프로테이지로 나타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중요하지 않은 일, 그런 어쨌든 제거하거나 줄여야 되죠. 그죠? 그거를 뭐냐면 eliminate라 합니다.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이건 없애버리는 거예요. 없앨 수는 없지만은 줄일 수 있는 것, 그걸 reduce라고 합니다. 그러면 줄이거나 없애면은 그거를 대체하거나 또는 늘릴 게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중요한 일에다 더 많은 에너지를 이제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자원 제약상 못했던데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게 한다든지 이게 필요할 거예요. 그걸 뭐냐면은 create, 안 하던 일을 갖다가 해보는 거죠. 그죠? 레이즈, 중요한 일을 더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걸 이알씨알 그럽니다. eliminate, reduce, create, 그 다음에 레이즈. 그래서 요 이알씨알 기법에 따라서 자신의 업무를 재구조화하는 작업이 효과성 증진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어쨌든 업무 일지를 한번 써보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뭐 필요해요. 두 번째는 효율성입니다. 효율성이라는 거는 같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적은 자원을 갖다가 투입할 수 있는 거죠. 더 적은 인력, 더 적은 시간, 더 적은 자본을 써서 동일한 성과를 내는 것, 요걸 갖다가 효율성이라고 합니다. 결국은 뭐냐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빨리, 더 정확하게, 더 쉽게, 더 편안하게, 더 즐겁게 일할 수 있으면 이게 효율적인 거죠. 그죠? 그건 뭐 어쨌든 고민해 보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보기에는 하루에 한 이삼십 분 정도의 기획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내가 무슨 일을 했고 오늘 무슨 일을 할 거며, 그죠? 어떻게 할 것이다라는 걸 갖다 좀 어느 정도 하루에 일을 기획을 하고선 어, 업무에 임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그냥 커피 마시면서 하루 이삼십 분 정도의 일을 갖다가 기획하는 시간을 갖다 두는 것. 그다음에 내가 그 나의 그, 그 스타일상 업무가 집중이 되는 딱 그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자기 업무의 종류하고 내 스타일에 따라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어쨌든 하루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업무에 집중하는 시간을 따로 딱 빼놓다든지 아니면 하루에 요 시간은 집중 타임이라고 정해놓고 난 다음에 이때는 뭐 나 지금 집중 시간이니까 누구 건드리지 말라는 표식을 좀 해놓고 정말 그때는 뭐 전화도 안 받고 뭐, 뭐 이렇게 겠죠. 그죠? 그래서 오로지 업무에만 집중하는 시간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감 시간을 갖다가 정하는 거, 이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료가 어딘지 몰라가지고선 헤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노하우도 중요하지만은 nowhere 시스템도 우리가 만들어 놓는 게 상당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업무 혁신이라는 거는 코페르니쿠스적 관점의 전환이라 됩니다. 예전에 음, 천동설이었죠, 그죠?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우주가 이렇게 돈다라는 관점이었었는데, 어, 어, 이제 지동설은 뭐냐면은 어, 태양계를 중심으로 해서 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돈다는 거죠. 이게 발상의 전환인 거죠. 그래서 전혀 다른 시각, 전혀 다른 관점, 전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아주 획기적으로 뭔가 업무를 향상을 시켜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때로는 이것도 필요한데 개인적인 역량보다는 여러 팀의 그 협동을 통해서 저 집단 지성을 활용하는 게 필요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중간, 중간 점검입니다. 이제 C죠, 그죠? 그래서 업무를 실시하는 중에 계획대로 업무가 진행되고 있는지를 갖다 체크를 해서 어, 갭이 발생했으면, 즉 차이가 발생했으면은 그거에 대한 시정 조치를 취하는 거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걸 이제 팔로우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좀 필요한 게 내 목표뿐만 아니라 팀의 목표를 인식하는 거. 그 다음에 내 목표하고 역할과 책임, 알앤알을 갖다 명확히 인식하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시, 시간관리 툴이죠, 그죠? 다이어리라든지, 그죠? 스케줄러 같은 걸 좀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 업무를 좀 끊임없이 이렇게 관리하고 이렇게 추적해 나가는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에이오알 피드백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는 겁니다. A는 액션의 약자입니다. 이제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죠? 뭔가 실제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갖다가 관찰하고 기록을 해야 됩니다. 관찰하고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실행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왔고 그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 데에서 관찰하고 이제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그 관찰 결과를 토대로 해서 내가 뭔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고 반성을 해야 됩니다. 그건 이제 성찰이라고 보이는 거죠. Reflection. 그래서 내가 의미라든지 해석을 부여하고 거기다가 내가 어, 고쳐야 될 점, 개발해야 될 점이 뭔지를 갖다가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액션의 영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을 통한 경험의 확대. 그렇죠? 일을 통한 경험의 확대. 또 뭐냐면은 관계의 확대. 이건 뭐냐면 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그 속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기회를 발굴하고 또 기회를, 어, 기회에 이제 노출이 되는 거죠.
뭐 당연히 상사와 뭐 대화를 통해서 뭐 코칭을 받는다든지 피드백을 받는다든지 멘토링을 한다든지 워크숍에 참여한다든지 학습 조직 활동에 참여한다든지, 그죠? 그다음에 외부의 다양한 커뮤니티에 참여함으로써 다양한 관계를 통해서 내가 어떤 기회에 노출이 되고 뭐 탐색을 하는 거죠. 그죠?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그 교육 활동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죠? 온 오프라인의 교육에 참여한다든지 독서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느낀다든지, 그죠? 뭐 이와 같은 교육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에 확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일의 경험, 관계의 경험, 교육 훈련의 경험을 통해서, 즉 이건 실행하는 거죠. 거기서 어떤 결과가 나왔고 어떤 영향을 미쳤고 거기서 내가 느낀 점은 뭐고 따라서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갖다 다짐을 하고 실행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미래 역량을 개발하는 방법은 이 에이오알, 즉 action, observation, 그래서 관찰과 기록, 그다음에 reflection, 성찰, 요 세 개의 순환적 사이클을 통해서 우리가 발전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 나의 가치를 증진시키기 위한 성과 관리 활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모쪼록 실천을 하셔서 여러분들의 미래 가치를 어, 신장시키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